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주색 옷과 고운 아마포 옷을 입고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았다. 그의 집 대문 앞에는 라자로라는 가난한 이가 종기투성이 몸으로 누워 있었다. 그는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를 채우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러나 개들까지 와서 그의 종기를 핥곤 하였다. 그러다 그 가난한 이가 죽자 천사들이 그를 아브라함 곁으로 데려갔다. 부자도 죽어 묻혔다. 부자가 저승에서 고통을 받으며 눈을 드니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곁에 있는 라자로가 보였다. 그래서 그가 소리를 질러 말하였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자로를 보내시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제 혀를 식히게 해 주십시오. 제가 이 불길 속에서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얘야, 너는 살아있는 동안에 좋은 것들을 받았고 라자로는 나쁜 것들을 받았음을 기억하여라. 그래서 그는 이제 여기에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초를 겪는 것이다. 게다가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큰 구렁이 가로놓여 있어 여기에서 너희 쪽으로 건너가려 해도 갈 수 없고 거기에서 우리 쪽으로 건너오려 해도 올 수 없다. 부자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할아버지, 제발 라자로를 제 아버지 집으로 보내주십시오. 저에게 다섯 형제가 있는데 라자로가 그들에게 경고하여 그들만은 이 고통스러운 곳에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브라함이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하고 대답하자 부자가 다시 안 됩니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죽은 이들 가운데서 누가 가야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하였다. 그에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일렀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오늘 복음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사순 이 주 목요일입니다. 참 유명한 비유죠. 음, 정말 비유 중에 비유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비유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사실 어느 한 말씀도 버릴 것이 없이 완벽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 비유에 두 인물이 등장합니다. 라자로라고 하는 가난한 이와 그리고 부자. 여기서 말하는 부자는 사치 그 자체였습니다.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있었죠. 이런 옷은 대제사장들의 옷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 옷의 값은 대략 비교하면은 그 당시 노동자들 하루 품삯의 삼만 사천 배에 달하는 막대한 금액이었습니다. 하루 노동자들의 삼만 사천 배에 달하는 그런 금액의 옷을 이 부자는 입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또 그는 날마다 호화롭게 잔치를 벌였다고 나옵니다. 이국적이고도 값비싼 요리로 흥청거리면서 즐기는 그 모습이 연상이 됩니다. 더더군다나 이것이 어쩌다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잔치가 매일같이 행해졌다는 것은 노동하지 않고 일하지 않는 자에게나 가능한 일입니다. 유대법의 사람은 안식일을 지켜야 할 뿐만 아니라 또한 육 일 동안 힘써 일을 해야 한다는 그 명령을 이 부자는 어기고 있는 겁니다. 보통 유대인들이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고 있는 동안에 이 부자는 일주일 내내 나태와 방종과 사치와 쾌락에 빠져 살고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그런 대목입니다. 두 번째 등장하는 인물은 뭐 오늘 새로 된 복음에서는 가난한이라고 나오지만은 그전에는 거지라고 이렇게 해도 뭐 가난한이나 거지나 뭐 매 한 가지입니다. 어, 그전 표현대로 그냥 거지라고 저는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라자로라고 하는 그 거지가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빵 부스러기로 연명하고 살았습니다. 본인이 찾아가서 부잣집 문 앞에 그 죽치고 살았는지 아니면 동네 사람들이 불쌍해서 부잣집 문 앞에 데려다 놨는지는 정확한 설명은 없습니다만은, 아무튼 이 라자로는 부잣집 문 안이 아니라 문 바깥에서 연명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예, 유대인들은 음식을 이제 손으로 먹는데 아주 부유한 집에서는 음식을 먹고 난 다음에 또 고기를 먹고 난 다음에 두껍게 썬 빵 덩어리에다가 이제 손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그 음식에 손에 묻은 음식을 닦은 그 빵 덩어리는 그냥 식탁 밑에 내던지면은 대개는 기르던 개들이 와서 어, 그 빵을 먹었습니다. 라자로가 간절히 바라고 있던 그 빵은 바로 그러한 빵이었던 겁니다. 그 부자가 손 닦고 버린 저 빵. 근데 그 빵마저, 빵마저도 개들이 먼저 먹어치우면 이 라자로에게 돌아가는 건 없었던 겁니다. 개들이 먹고 남는 거 모아다가 문 앞에 있는 라자로에게 던져줬겠죠. 예, 라자로는 거지였는데다가 온몸이 헐고 상처에서 흐르는 고름으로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몸이 너무 쇠약해서 그의 그 상처를 핥으러 오는 개들을 물리칠 힘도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 라자로는 무기력하고 비참한 가난한 이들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라자로는 이천 년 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인류의 역사 이래 이 라자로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 세상의 전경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인물들이, 이 두 인물이 죽은 다음에 따라오는 후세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님은 이 두 인물의 처지가 죽은 다음에 완전히 바뀌어서 라자로는 영광 속에, 다시 말하면 천국에 있고 아브라함 할아버지의 품 안에 있고, 부자는 지옥의 고통 속에 있는 그 모습을 너무나 대비적으로 얘기하고 계시지요. 자, 오늘 그러면 이 부자와 라자로의 비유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고 깊이 새겨야 될 그 묵상거리는 뭐겠습니까? 결론부터 얘기하면 무관심입니다. 무책임입니다. 무관심과 무책임은 동의어입니다. 제 강론 중에 참 이 무관심의 죄에 대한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나왔을 겁니다. 우리들이 묵상해야 될 그 포인트는 도대체 그 부자의 죄가 무엇이었길래 지옥으로 떨어졌느냐 하는 겁니다. 자세히 보면은 그 부자가 라자로를 학대한 흔적은 없습니다. 자기 대문 밖에서 밖으로 나가라고 명령하지도 않았고요. 또 자기 식탁에 떨어지는 빵을 라자로에게 먹게 하는 것도 못 먹게 하거나 또 지나가면서 라자로를 발길로 차거나 때린 적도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고의적으로 라자로에게 몹쓸 짓을 한 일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부자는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사치하게 살았기 때문에 지옥에 떨어졌을까? 매일같이 파티를 했기 때문에 지옥에 떨어졌을까? 당시 노동자 임금의 삼만 사천 배 되는 그 사치스러운 옷을 입었기 때문에 지옥에 떨어졌을까? 물론 그것도 뭐 한 부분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것보다 부자가 지옥에 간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라자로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 집 문 앞에 있는 저 이름도 모르죠. 하여튼 저 거지, 거지는 늘상 우리 집 문 앞에 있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로 보지 않았던 겁니다. 저런 인생이야 너무나 많다. 어, 얼마나 게으르고 얼마나 전생에 죄를 많이 졌기 때문에 저렇게밖에 못 살까. 그에게 일말의 동정심 같은 거 없었습니다. 자신이 사치한 가운데 뒹굴면서 세월을 보내고 있는 동안 문간, 문간 앞에 있는 라자로는 고통과 굶주림에 시달리고 있어도 그러한 것을 당연하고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으로 여기고 살아가고 있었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그를 지옥으로 가게 한 죄였던 겁니다. 그래서 그 부자가 지옥에 떨어진 것은 그가 죄를 졌기 때문이 아니라 무언가 잘못을 행했기 때문이 아니라 무엇인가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사순절 시작되면서 제가 두어 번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성찰해야 될 것은 소극적인 성찰거리가 있고 적극적인 성찰거리가 있다. 소극적인 성찰거리는 뭐냐? 무엇을 잘못 행했, 행했느냐, 무슨 죄를 졌느냐 하는 것을 뒤돌아보는 것이 소극적인 성찰거리지만, 그러나 정말 중요한 성찰거리는 적극적인 성찰거리다. 내가 무언가를, 무언가를 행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반드시 해야 될 것을 내가 회피한 적은 없었는가? 선을 행해야 될 때, 관심을 가져야 될 때, 책임감을 가져야 될 때 내가 그것을 회피한 적은 없었는가? 당연히 그거는 죄라고 생각되질 않습니다. 적극적인 선을 행하고 적극적인 책임감을 갖고 적극적인 애덕을 갖고 적극적인 용서하는 마음을 안 갖는다고 해서 그게 왜 죄냐라고 할 수 있지만, 예수님은 지옥에 갈 만큼 큰 죄라고 얘기합니다. 부자는 라자로에게 폭행을 한 적이 없습니다. 지나가면서 침을 뱉거나 욕을 한 적도 없습니다. 오히려 부자는 생각했죠. 저놈은 내 덕에 산다고. 내가 손 닦고 버린 저 식빵 쪼가리 저거라도 있으니까 저놈은 연명하고 있다고. 그리고 아마 기도할 때마다 주님, 저는 한 사람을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했을 겁니다.
그렇지만 부자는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지옥에 떨어져서 고통을 당하면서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라자로에게 물 좀 찍어내 혀를 좀 축이게 해달라고 그리고, 너와 우리 사이에는 오고 가지도 못한다 하는 아브라함 할아버지의 말을 듣고, 내 형제들은 나보다 더 지독하게 살고 있으니 좀 가서 좀 전하게 해주십시오. 예언자들이 한 말을 듣고도 믿지 않으면은 죽었던 라자로가 그들 앞에 나타나서 말을 전해도 그들은 안 믿을 것이다. 다섯 형제가 있는데 그를 보내어 그들만이라도 이 고통스러운 곳에 오지 않도록 경고해 주십시오 하고 청했다고 그랬지요. 그러나 이 청은, 이 청이 거절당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아브라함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그 이유는 무서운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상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있으면서도 또한 주위 어느 곳을 보더라도 위로해 주어야 할 슬픔이 있고 또 내 것을 나눠서 채워주어야 할 궁핍이 있고 우리가 용기를 갖고 해방시켜 줘야 할 고통이 가득한 내 주변인데도 그것을 보고도 아무런 감정도 가지지 아니하고 아무런 행동도 취하지 않는다면 그러한 사람을 변화시킬 방법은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그 부자의 죄가 어떤 나쁜 일을 했던데, 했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이웃의 필요를 보고도 외면했다고 하는 데 있다, 있었다면 오늘 우리 자신은 어떠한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사순절이 시작이 되면서 계속 교회는 이 무관심의 죄에 대한 그 무게를 계속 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명심하십시오. 어떤 죄에 떨어졌느냐 하는 것을 성찰하는 건 소극적인 겁니다. 그건 인간이면 죄지면은 그건 다 자기 양심을 통해서 죄를 졌다는 거 압니다. 그러나 적극적인 성찰거리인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행하지 않은 것에 대한 그 성찰은 겸손하지 않으면, 그리고 기도 가운데 자신을 정직하게 들여다보지 않으면 오늘 이 부자처럼 자기가 왜 지옥에 떨어진지도 모르, 모르게끔 나중에 우리들의 심판도 이 부자와 같은 그런 심판을 받을, 받지 않을까 하는 깊은 우려를 갖습니다. 그래서 사순절 동안 내일이라도 내가 내 주변에 마땅히 베풀어야 할 선, 또 내가 마땅히 가져야 할 책임을 회피하고 방관하고 있는 자, 사람들은 없는지, 슬퍼하는 사람에게 위로해 준 적은 없는지, 또 무언가 물질이나 따뜻한 말로 그의 육신과 그의 영혼을 채워주어야 하는데 채워주려는 노력조차 한 적은 있는지, 또 힘들게 나에 대한 미안함 때문에 용서도 청하지 못하면서 또 용서를 청했어도 내가 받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그 사람은 묶여 산다면은 그 사람 해방시켜 주려고 노력은 했는지, 우리 그런 거 정말 겸손되이 묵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자와 라자로는 이천 년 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 이 세, 세상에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라자로가 이 세상에 존재합니까? 그 라자로는 게으르기 때문에 그런 고초를 겪는 게 아니죠. 구조적인 악 때문에 아무리 노력을 해도 힘들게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밥 한 끼 먹기 어려운 사람들이 이 지구촌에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들을 생각하면서 나는 어느 쪽에 속해 있는지를 우리들이 한번 뒤돌아보면서 내 주변에 나, 라자로가 있다면 그 라자로에게 적극적인 선을 행하도록 합시다. 아멘. 여러분들 영혼의 영혼을 더하여 사랑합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